텐비에서 보트를 타고 이십 분 가다 보면 정말 아름다운 섬이 있는데요. 여기는 캘디 섬이라고 어, 육 세기부터 수도원이 자리 잡은 곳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텐비에서 한 이십 분 정도 가니까 이런 섬이 나옵니다. 육 세기부터 시작된 수도원이 있는 섬인데요. 정말 정말 작으면서도 아름답고 역사가 깊은 곳입니다. 아직도 이 수도원에서는 초콜릿 등을 자체적으로, 어, 판매하면서, 어, 경제적인 활동을 하고 있, 있고요. 저희가 실제로 초콜릿 그 공장, 작은 공장에 가서 초콜릿을 사 먹었습니다. 어, 입구에서 한 이십 분 정도 쭉 걷다 보면 이렇게 작은 뮤지엄이 하나 나와요. 그래서, 어, 이, 여기 이제 육 세기부터 시작된 역사 이런 것들이 아주 조그맣게, 어, 쓰여져 있고 사진들이 전시돼 있고요. 어, 남편은 항상 이런 데 가면은 엽서를 사서, 어, 부모님하고 그 다음에 형한테 꼭 이렇게 보냅니다. 이런 것들은 참 본받을 만해요. 저는 아유, 아직 그런 거 못하겠어요. <laughs> 습관이 돼야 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요런 역사적인, 어, 어떤 내용들이 여기에 좀, 어, 적혀져 있는데, 음, 아주 작아요. 아주 작은 그 우체국하고 그 다음에 그, 그러니까 우리가 뮤지엄이죠. 어, 같이 이렇게 역사관이 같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너무 앙증맞지 않나요? 요거? <laughs> 어, 그죠? Museum post office 이렇게 되어 있죠. 쭉 이렇게 길을 따라 가다 보면 이제 오래된 그런 이제 역사적 유물들이 좀 많이 나오고요. 그다음에 여기는 지-, 또 진귀한 그 새들이나 이런 것들이 참 많다고 합니다.
굉장히 아름답고 오래된 이곳에서 음, 안 좋은 사건들이 좀 있었죠. 그 아동학대 스캔들이 좀 있었습니다. 삼 세, 그것도 삼 세 정도의 유아를 대상으로 해서 성적 학대를 한 그런 역사가 있었는데, 아, 정말 안쓰러운 일인 거죠. 음. 이 수도원에서 강간을 당했고 화려한 정원에서 성적 학대를 당했으며, 어, 이 신부는 이미 지금 사망은 했지만 어쨌든 캘디 섬의 가장 그, 어, 유명한 아주, 어, 성적 학대 유명한 신부로 역사에 남았다고 합니다. 이게 칠십 년대, 팔십 년대에 굉장히 많은 어린이들을 성추행했고 학대한 것으로, 어, 안 좋은 역사가 이 아름다운 섬을 좀 안쓰럽게 하더라고요. 이거는 사실은 제가 이 섬이 어떤 섬일까 하고 서칭을 하다가, 어, 알게 된 상황입니다. 뭐 이런 것들을 누가 이렇게 펼쳐서 얘기하지는 않겠죠. 음.
참 그런 것들은 참 아쉬운 부분이죠. 이 섬을 돌면서, 어, 그 생각들을 해보니까 아, 어땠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 좀 끔찍한 거죠. 세네 살 아이들이 뭘 안다고. 어쨌든 이 아름다운 섬에 그런 역사적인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음. 내부를 한번 보니까 역사를 말해주는 물품들이 많습니다. 이 섬에 육 세기부터, 어, 수도원이 있었다라는 이제 그 비석이 있어요. 증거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증축을 하고 고쳤겠지만 어쨌든 굉장히 오래된 곳입니다. 저희는, 어, 초를 하나씩 들고, 어, 불을 밝혔어요. 어, 남편은 로마 카톨릭 신자인데 어머님이 이탈리아 분이시거든요. 항상 이렇게 성당을 보면은 들어와서 초를 밝힙니다. 먼저 간 예쁜 동생, 여동생이 있어요. 어, 너무 예쁜 나이에, 어, 먼저 갔기 때문에 항상 기도를 저희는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작은 촛불을 켜고 잠시나마 모든 사람들이 평온하고 또 저희도 살아가면서 평온하게 해달라고 잠시 기도를 했습니다.
I send I send that
음, 여기가 작은 이렇게 마을처럼 성당을 중심으로 해서 그 이제 이쪽에서, 어, 그런 경제 생활도 하면서 생활을 유지를 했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도 아까도 얘기했지만 초콜릿 공장도 하고 이 안에서 향수도 만들고 해서 신부님들 직접 그것들을, 어, 영위를 하고, 어, 살아가고 계셔요. 어, 역사를 말해주는 건물이죠. 정말 여기는 한 바퀴 쭉 돌아볼 만한 곳이고 평온하고, 어, 그렇습니다. 여기가 초콜릿 공장이에요. 아주 작고 실제로 저 안에서 신부님이 일하시는 걸 저희가 봤습니다. 음, 저희도 몇 개의 초콜릿을 사서 또 시부모님이 초콜릿을 굉장히 좋아하셔서 선물로 해드렸고요. 초콜릿이 굉장히 맛나더라고요.
저희는 조용히 앉아서 스케치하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각자 바라보는 view가 다르겠죠? 우리가 인생을 사는 것도 아무리 부부라 하더라도, 아무리 친하다 하더라도 본인들이 바라보는 그 시야가 다 다르잖아요. 어. 저희는 각자 이렇게 스케치를 하면서, 어, 자기만의 어떤 스타일의, 어, 세계로 또 빠져갑니다.
Tenby, tenby.
간단히 스케치를 마치고, 음, 저희는 조금 더 올라가기로 했어요. 크게 이렇게 기, 이게 이 섬은 길게 이렇게 가로로 길게 이렇게 되어 있는 섬인데, 여기서 한 이삼십 분을 쭉 이제 올라가다 보면 등대가 나옵니다. 끝에. 그 등대를 중심으로 해서 여기 보이시죠? 요게 등대예요. 이걸 중심으로, 어, 왔던 길을 다시 또 가시는 분이 있고, 거기가 조금, 어, 짧아요. 거리가. 어, 저희는 좀 길게 섬을 다 돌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길게, 음, 최대한 그 가까운 쪽으로 바닷가, 그러면 길게 도는 거죠. 그렇게 해서 다시 밑으로 내려옵니다. 중간 정도 또 내려오다 보면, 음, 거기에 또 작은, 어, 성당들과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어, 직접 이제 기거하시고 하는 그런 집들도 보이고, 네, 아주 작은 타운처럼 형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여기는 Saint David Church라 그래서 아우, 너무 조그맣고 귀엽고, 예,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이제 오래된 성당에 보면은 정말 이렇게 다 묘비가 있어요. 나무로 된 것도 있고 또 돌로 이렇게 새겨서 된 것도 있고, 음, 많습니다. 음, 전혀 이상하지 않아요. 요 일부는 또 신부님일 수도 있겠지만 요 마을에 옛날에 사셨던 분들 같이 있을 수도 있고, 어, 그렇더라고요. 보니까. 네.
저희가 또 이렇게 한 바퀴 돌다 보니까 너무 배가 고팠어요. 이 섬에서 저희는 한 네 시간을 머문 것 같아요. 스케치를 하느라고 아마 한, 어, 다른 분들보다 더 시간을 더 머문 것 같고요. 어, 정말 아늑하고 평화로운 어떤 느낌이 들고 tenby에서 이십 분밖에 안 걸리거든요. 그리고 너무 예뻐요. 음, 그래서 꼭 여기는 들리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tenby까지 오시는 분은. 어, 많은 분들이 아마 추천을 하실 거고, 어, 너무 예쁘기 때문에 아마, 어, 오시면 후회는 하지 않으실 겁니다. 저희는 다시 tenby로 돌아가는 배를 탔고요. 다음 영상에는, 어, 맛집, 여기 맛난 집이 굉장히 많아요. 맛집을 먼저 보여드릴까 하다가 요 섬을 먼저 보여드립니다. 저희는 오십 대 커플로 천천히 자유여행을 즐기는 커플이에요. 어, 그냥 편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